야, 우리가 지금 한옥마을에 왔잖아.
네.
전통 마을에 오니까 막 그런 생각 난다.
응.
군밤 타령 같은 거 있지.
네네.
바람이 분다, 바람이 불어. 네, 이런 노래도 있는데, 이런 노래도 있지만, 우리 옛날에 뭐 해외 가, 해외 여행 가고 싶다는 그런 노래도 참 많이, 많이 있잖아.
네.
뭐가 없을까?
오빠.
어.
죄송해요, 언니. 이 시점에서 이 제 노래 하와이부르스를 얘기를 안 할 수가 없어요.
어.
아, 진짜.
이 모든 게 지금 본의 아니게 다 들어갔어.
어.
아,
이게 지금 제 노래가 알로하 하와이
어. 징기다다다, 징기다, 징기다다.
이거란 말이야. 그 중간에 네가 가라 아니다 같이 가자 이게 있어요.
아, 내가 가자.
그게 바로 공감타령이에요.
그렇지.
얼싸 좋네.
알로하 하와이.
맞아 맞아. 그거 있지.
어, 어.
그리고 또 해외여행 하면 옛날에 어디야?
그렇지.
하와이잖아.
하와이잖아, 하와이.
하와이. 정말 제가 돈 벌어서 우리 엄마 아빠 그 해외 하와이 한번 보내드리려고 이 노래 만드는 거예요.
어. 우리 옛날 어르신들 보면 달력 속에도 막 그런 하와이 막 그림 막 입고 막 그렇잖아.
네. 어. 가사가 있잖아.
그렇지.
달력 속 하와이.
어? 이야, 다 들어가네, 다 들어가네.
이거 일부러 내 공부해 주려고 그런 거 아니지 지금?
이야, 그 이쯤에서 우리 강소리의 하와이부르스 한번 듣고 갑시다.
어. 이거는 꼭 들어야 됩니다.
네, 들어야 되죠?
예.
네, 갑시다, 갑시다.
알로하
하와이.
알로하 하와이. 그렇게 좋다 하더라. 달력 속 하와이. 기약은 없지만 한번 타고 싶구나. 꽃무늬 셔츠 입고서 비행기 비행기 당신 손 꼭 잡고 한번 타고 싶구나. 고달픈 인생살이라 그럴 처지 안 되지만 똑같이 살란 법 있나. 꿈꾸는 하와이. 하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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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로하 에헤라 하와이. 네가 가라 아니다 같이 가자 하와이부르스. 그렇게 좋다 하더라. 달력 속 하와이. 기약은 없지만 한번 타고 싶구나. 꽃무늬 셔츠 잊고서 비행기 비행기 당신 손 꼭 잡고 한번 타고 싶구나. 고달픈 인생살이라 그럴 처지 안 되지만 똑같이 살란 법 있나 꿈꾸는 하와이. 알로하 하와이 하와이 알로하 에헤라 하와이. 네가 가라 아니다 같이 가자 하와이부르스. 라라라 라라라 하와이 라라라 라라라 하와이. 네가 가라 아니다 같이 가자 하와이부르스. 알로하 하와이.